그러면 오늘은 lesson 4 들어가야 되겠죠? lesson 4에서 현재 완료 진행 모양 읽어볼까요? have, have been, been ing. ing has been ing. 해지는 주인공이 몇 인칭 단수일 때? 3인칭, 3인칭 단수일, 단수일 3인칭. 때 써주는 형태겠죠? 어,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보면 I am working now. 나 지금 일하는 중이야. I was working in the morning. 나 오전에 일하던 중이었어. 이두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캐치해야 되는 포인트는 하는 중이다라는 말을 할때 시제 변화가 바로 비동사 파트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일하는 중이면 I am working. 아까 오전에 일하는 중이었다. 과거의 상황에서는 I was working. 근데 여기서 I am이나 was가 아니라 be 동사를 have b p be, have been 형태로 넣으면 과거 상황부터 지금까지 계속 뭔가를 하는 중이다라는 표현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I have been working all day, I've been working all day, 하루 종일 일하는 중이야. 이런 표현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지금 비오는 중입니다. It, It is raining, raining outside. 아까 비 오는 중이었어. 이렇게 과거를 말할 거면 it is가 아니라 it was raining when I went out. 내가 나갔을 때는 비가 내리고 있던데 과거의 일순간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is나 was가 아니라 has been으로 그 부분을 바꿔주면 it has been raining. 계속 비 오는 중이야. 어, 특히 이 대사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 오는 중이다를 말할 때 대부분의 네이티브들이 줄여 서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모양처럼 it has been으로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드물고요. It's been, it's been raining, it's been raining since the morning. 아침부터 계속 비 오는 중이야. 이렇게 줄임말 형태로 되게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자, 포인트는 have been ING, has been ING는 실제 비동사 파트만 바꿔서 만들어내는 동사인 거예요. 그래서 아래 question 1에 있는 거를 어, 상황에 맞게 비동사를 변형해 보세요. 자, 풀이 볼까요? Was. 맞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시간 표현 정리했을 때 go라는 표현이 이렇게 과거 한 시점을 딱 나타내줄 때 쓰는 그런 시간 표현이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지금이니까 I am. 하지만 대부분의 회화에서 웬만하면 I am 이렇게 다 풀어쓰지 말고 I'm cleaning now. I'm cleaning now. 이렇게 I'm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하루 종일 청소하는 중이야. 나 너무 피곤해. 이런 얘기할 때는 I've have been, 줄이면 I've been cleaning all day. I am so exhausted.가 되겠죠. 여기서 exhausted라는 표현은 tired보다 훨씬 더 피곤함의 정도가 심할 때. 어~ uh, 'exhausted' 이런 표현 딱 들으면 진짜 몸에서 기운이 쭉 연기가 빠져나가는 것처럼 다 빠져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집에 딱 도착했을 때 'I'm so exhausted' 너무너무 피곤해' 이런 얘기 할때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영어에서는 이렇게 'tired' 'exhausted'처럼 ED 형태의 형용사를 이용해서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오늘 다시 한번더 강조드리고 싶어요. 나 너무 신나라고 말할 때 우리 뭐라고 말하죠? I'm so excited. 그리고 4번으로 넘어가서 나 얼굴에 뭐 묻었니? Um, you're looking at me. 너 지금 나 쳐다보잖아. 이렇게 you are를 이용해서 You're looking at me. 해주면 되겠고 그리고 밑에 있는 5번에 stare란 단어 보이시나요? stare at 역시도 뭔가를 뚫어져라 응시하다 이런 해석을 표현해 줄수 있고 너그 모니터를 지금 2 시간 내내 쳐다보는 중이잖아. You have been, you've been staring at the monitor for 2 hours. You need to take a break 라고 말한 문장이죠. 여기서 모니터 발음을 모니터 하지 말고 monitor, monitor 예상한 발음과 많이 다르죠. monitor 아셨죠 그리고 우리 휴식을 취하다 할때 Take a break 안 까먹었죠? Take a break 또 하나는 rest. 맞아요. 주식은 내내 모니터를 이렇게 집중해서 보는 중이니까 너 이제 쉬어야 돼. 이건 10분 정도 쉬라는 잠깐 쉬라는 거고 근데 나 오늘 아무것도 안할 거야. 난 너무 피곤해서 그냥 집에서 쉴 거야. 이런 얘기 할 때는 I'll take a break 너무 어색한 영어죠? 뭐라고 하셔야 돼요? I'll rest at home tonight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죠. 오케이, okay, 그럼 저희 질문 2를 또다 풀어보도록 합시다. 질문 2를 전부 다 풀어주세요. 첫 번째는 Can you be quiet? I'm studying now. 그리고 A가 이제 엄마인 것 같아요. 2번으로 넘어와서 정황을 보니까 You're watching TV again, Mom. I've just turned it on. 방금 막 그거 켰어. Turn on, 키다. 그러면서 I've been studying all day long. 나 하루 종일 계속 공부하던 중이었는데. 그리고 I can't go out. I'm working now. 나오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라는 걸알수 있고. 그리고 그들은 걱정하는 중이다. 걱정하다라는 감정 표현이 나왔네요. Worried. 나너 걱정돼라는 말 진짜 영어로 많이 하는데 우리 한번 적어놓고 외워보면. I'm worried for you. 외워두세요. 근데 여기는 걱정하고 있는데 그들이 왜 걱정하는지를 봤더니 sales, 판매량들이 have been dropping, 계속 떨어지는 중인 거죠. 수개월 동안, for months. 그런데 이 아이를 읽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for 부분은 되게 약하게, months 부분은 되게 세게. 만약에 앞에를 세게 읽으면 for months, 4개월처럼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강세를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5번 같은 경우에는 역시 b가 정답이었죠? 나 2시간 동안 여기서 기다리는 중이야. 제일 많이 쓰는 have been, ing 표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I have been waiting. I've been waiting here for 2 hours. 굉장히 많이 쓰니까 꼭 입에 익혀줘야 되는 그런 문장 되겠습니다. have been, ing, has been, ing는 몇가지 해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 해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진행 중인 일을 나타낼 때 계속 뭔가를 하는 중이다. I've been waiting here all afternoon. i o so annoyed. 맞아요. I've been waiting here all afternoon. I'm so annoyed. Annoyed. 또 감정표현 나왔죠? 짜증나는. 나 진짜 짜증나. It's been raining all day. It's been raining all day. 하루 종일 비 오는 중이야. 정말 많이 씁니다. 근데 두 번째가 사실 1번 해석보다 덜 쓰이긴 하지만 이런 상황을 묘사할 때도 have been ING를 쓸수 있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필기를 조금 추가하면요. 당장 하고 있지 않아도 라는 말을 앞에 넣어 주세요. 당장 하고 있지 않아도 직전까지는 계속 진행되고 있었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을 때 방금까지 계속 뭔가를 하던 참이었는데 전화를 띠리리 걸었더니 목소리가 엄청 잠겨있어요. You sound different. Are you okay? 너 목소리가 좀 다른데 괜찮니? 그랬더니 삐가 Yes, I've been sleeping. 나 방금까지 계속 자고 있던 중이었어. 이랬어요. 얘는 지금 전화를 받았으니까 자고 있지 않지만 방금까지 계속 자던 중이었다. 또 어디 갔었어? 이런 거. 같이 읽어 볼까요? Where did you go? Why are you sweating? Sweat 하면 땀을 뻘뻘 흘리다죠. I've been jogging for 2 hours. 2시간 내내 조깅하던 중이었다. 이렇게. 은근 영어 공부하다 보면 두 번째 해석을 사람들이 많이 놓쳐요. 그래서 두 번째 해석도 버리지 말고 잘 챙겨서 머릿속에 저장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작을 좀 해볼까요? 1, 2, 4번 1번, 2번, 4번을 영작해주세요. 계속 운전하는 중이야. I've been driving for 7 hours. 이 대사들은 사실은 회화할 때는 웬만하면 거의 줄여주세요. 그래서 I have been 하지 말고 i've been driving i've been driving for 7 hours for가 7 hours 사이에 almost 라든지 혹은 about도 괜찮아요. 음. 그리고 넘었을 경우는 over over for almost for over 거의 7시간 동안 7시간 넘는 동안 운전하는 중이다. 이런 대사를 주로 많이 넣었을 거고 그리고 이번에서는 지금 케이크를 만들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이미 케이크 만드는 작업은 끝났고, 주방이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야? 이렇게 주방에 들어온 다른 사람이 물어봤을 때, I've been making a cake. I'll clean up fast. 빨리 치울게. 이랬는데, 여기서 뒷문장에서 I'll clean까지만 써도 됩니다. 만약에 거기까지만 말했다면, 나 치울게. 그런데 그 뒤에 up을 굳이 붙인다는 것은 깨끗이 치울게. 그리고 빨리 깨끗이 치울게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은 이 조합으로 "I'll clean" 까지만 말하지 않고 "I'll clean up fast" 내가 빨리 깨끗이 치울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 4번 풀이에 보면 "Where have you been?" 아까부터 지금까지, all day 하루 종일 계속 어디 있었어? 어디 있냐 라는 대사를 우리가 지금 어디 있냐고 물어보면 "Where?" are you가 될 거고 아까 어디가 있었어? 과거만 물어본다면 where were you가 되겠지만 아까부터 지금까지 계속 어디 있었던 건데는 where have you been? where have you been all day? 이렇게 물어봤더니 b가 i've been fixing the car in the garage. 내가 어디 나간 게 아니라 차고에서 계속 차를 고치던 중이었어. 이랬죠. 이 사람은 지금은 차고에서 나와서 차를 고치고 있는 중이 아닌 거죠? 지금 당장은 안 하고 있어도 방금까지 계속 하던 중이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에서 우리 오늘 새로 배우고 있는 이 have been ing라는 아이의 의문부정문 역시도 지난 시간에 havepp가 그랬듯 have나 has 자체를 유동시켜서 의문문을 have나 has 자체에 not이나 never 같은 부정어를 붙이면 부정문을 만들어줄 수 있다. 체크해주면 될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이동해 볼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have pp와 오늘 새로 등장한 have been ing를 비교 분석해 줘야 된다. have pp랑 have been ing는 둘다 생각해 보면 과거랑 현재를 이어줄 때 쓰는 말투예요. 이때 첫 번째 조언 바로 갈게요. 계속적인 해석일 때는 have been ing가 더 자연스럽다. 앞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뭔가를 계속하고 있다고 말할 때 have pp 대신에 have been ing를 써 주세요. 그래서 2시간째 계속 기다리는 중이야라는 그 예시에서 I v e waited here for 2 hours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I've been waiting here for 2 hours. 2시간 내내 계속 기다리는 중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까 비 온다는 대사. 하루 종일 비 오는 중이야라는 대사도 우리 다시 한번 기억을 살려서 말해 볼까요? 음. 네. Uh -huh. 맞아요. It's been raining all day. 이 대사 역시도 It has rained 라는 말을 쓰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 계속 뭔가를 하고 있다고 말할 때는 Have been i n g 쪽을 쓴다라는 걸 기억해 주면 됩니다. 어, 하지만 계속해서 말고 2번에서 볼까요? 경험, 완료, 결과. 경험이나 어. 완료나 결과적인 해석일 때는 Have pp만 씁니다. 해본 적 있다. 방금 막 뭐뭐 했다. 완료의 해석이죠 완료의 해석에는 방금 막 뭐뭐 했다 말고 어떤 의미도 있었나요? 이미 뭐뭐 해뒀다. 맞아요. 이미 뭔가를 해뒀다. 혹은 옆에 있는 결과의 해석. 뭐뭐 해서, 해서? 그래서, 그렇다. 그래. 이런 대사일 때는 have be, BP만 쓰셔야 돼요. I've, I've met, met, her met her three times, three times so far. So far. 제가 three times나 so far 같은 표현이 나오면 경험을 나타내주는 have pp다 시그널이 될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just 같은 말이 나오면 완료의 해석인 경우가 많다. I've just gotten the email. 나 방금 막 이메일을 받았어. 참고로 get a pp형은 gotten이라고 해도 되고 got이라고 해도 됩니다. 어, um, 얘 어디 있어?라고 물어봤더니 he's already gone. 이미 가서 없는데. 가버렸어, 그래서 없어. 이런 결과적인 느낌인데, 이런 가서 없다 라는 문장을 옆에 작은 글씨, he's already been going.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 진행으로 표현하는 경우는 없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have pp는 완료됐다라는 걸 강조할 때 쓰면서, 나 방금 막 잠이 깼다. I've just woken up. 나 방금 막 먹었다. I've just eaten. 이렇게 했 딱 해결됐다, 완료됐다의 느낌이라면 앞에 페이지에서 have been ing의 두 번째 해석입니다라고 소개 드렸던 방금 막 하던 중이었어, 방금까지 진행되고 있었음, 하던 참이었음을 강조해 줄때 have been ing를 쓸수 있어요. 설명 드렸었죠? 어, 내가 방금 막 케이크를 만들고 있던 중이었어. 이런 거 있었잖아요. You look so... Tired. 너 되게 피곤해 보여. 이랬더니, 삐가. Tell me about it. 그거 외워주세요. 엄청 많이 써요. 누가 아니래. 이런 얘기 할 때. Tell me about it. There was a lot of work. 맞아요. There was a lot of work today. 오늘 진짜 할 일이 많았어가지고. So I've been working all day. 계속 일하고 있던 중이었어. 이런 대사예요. 자, 이 사람은 지금 일하고 있어요? 일안 하고 있어요? 순간에, 이 순간 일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방금까지 계속하고 있던 중이었다라는 의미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직전에 했다라는 느낌이면, have pp. 직전에 계속하던 중이어서라는 느낌일 경우는, have been ing. 상태의 동사는 포인트가 그거죠. 진행형을 쓰지 않는다. 상태의 동사는 진행형을 쓰지 않는다. 16페이지에 보면 다시 딱 나열이 되어 있을 텐데, 거기에 있는 상태 동사를 오늘 꼼꼼하게 복습해 주는 게좀 중요하겠죠. I've been knowing her 그녀를 for a long time 아주 오랫동안 계속 알아왔어. 라는 문장이 존재할 수 없다. I've known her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그녀를 알아왔어는 오랫동안 계속 알아왔다 라는 걸 표현하지만 진행형이 아니라 반드시 have PP로 나와줘야 되는데, 왜냐면 no 자체가 지능형을 사용하지 못하는 동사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다시 포인트를 리마인드 해봅시다. 머릿속에서. 그때부터 뭔가를 계속 행동하고 있어. Have been I ING. 맞아요. 만나본 적 있어. Have pp. 방금 막 끝났어. Have been i n 방금 막 끝났어. Have pp. Have pp. Have 이미 메일을 보내 뒀어. have pp. have pp. 어. 가서 이제 한국에 없어. have, pee -pee. have gone. have, have pp. 어, 가서 어. 이제 한국에 없어. have have gone. 그죠나 방금 막일 끝났어. 아, have pp. 방금 막 끝난 거니까. 나 방금까지 계속 일하던 중이어서. 그래서 둘다 방금이란 느낌이지만 그 뉘앙스 차이가 있죠. 결국 우리나라 말투에도 이런 단어를 하나 넣으면 느낌이 달라지는 것처럼 영어에서도 비슷하게 생겼지만 주는 느낌이 좀 다른 거예요. 그런데 상태가 계속되고 있다 라고 말할 때는 우리 절대 진행형 쓰지 말고 have a pp를 써야 된다. 그 포인트들을 다 이용해서 다음에 있는 question 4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연씨가 자신감 있게 1번의 정답을 말해주세요. Of course, I've read the book over ten times. 저1 0번 넘게 읽어본 적 있어요. 이랬죠. 어, 읽어본 적 있다라는 경험을 보여주는 대사기 때문에 have been I in. 그리고 have pp가 정답이고 read 같은 경우에는 발음이 변하죠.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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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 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오랫동안 도서관에 있었어? I've been sitting here for three hours. 가 정답이죠? 나 3시간 동안 계속 여기 앉아 있는 중이야. 뭐하다 왔니? I've cleaned. 막 했어. 막 끝냈어. All morning. 오전 내내. I've been cleaning. 계속 청소하던 중이었어. All morning. 오전 내내. 어떤 느낌이 훨씬 더 자연스러우냐면, ᄃ의 느낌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뭐 하다 왔어? 이랬을 때, 나 오전 내내 계속 청소하던 중이었어. 그리고 4번 같은 경우에는 결정 내렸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굉장히 밝은 표정으로, yes, I've just decided. 방금 막 결심했어. 완료의 느낌이고. 그리고 5번이 사실 약간, 바로 상태동사라는 포인트를 놓치면 많이 틀립니다 own. 소유하다는 제가 이거 막 들고 있거나 하는 액션이 아니거든요. 그냥 저 집이 나에게 소유되어 있다는 상태죠. 그래서 진행형을 쓰지 않기 때문에 not that long 그렇게 오래 되진 않았어요. I've owned this house for two years. 제가 2년 동안 이 집을 계속 소유해 왔어요. 계속의 해석임에도 불구하고 진행형을 쓰지 않는 상태 동사들 잘 챙겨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밑에서 1번, 3번, 4번, 5번, 6번 다 영작해 주시면 됩니다. 즐거볼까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리포트는 항상 paper 이라고 해야 된다는 거. 만약에 report 이라고 쓰면 그건 전문가들이 쓰는 보통은 직장에서 쓰는 보고서가 된다고 그랬죠. 3번. never. 한 번도 한적 없다. 한적 있다 없다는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험을 보여주는 대사일 때는 have pp 를 쓴다. 방금 막 갔는데 he's just left. he has 를 주로 많이 이렇게 줄여서 쓸 거고 그 다음으로 나 오전 내내 얘기해 보는 중인데 I've been talking to him. talk 오늘도 L 소리 안 난다 한번더 기억 살려 주시고 오전 내내 계속해 보는 중이다 but he won't change his mind. won't 우리 지난번에 수업할 때 제가 모오은츠를 한 방에 소리 낸다 라고 생각하세요 했던 will not 의 줄임말이죠 He won't change his mind. 안 하려고 해 라는 의미를 보여줍니다. 안 하려고 해. He won't come. He won't come. 안 오려고 해. 이런 얘기할 때. 요거는 다다음 시간에 저희가 미래시제 배울 때 다시 한번 정식으로 정리하게 될 거예요. I've had a cold for almost a month. 감기를 가지고 있다. Have a cold를 계속 갖고 있다라고 말해야 되니까, I've had, 앞에를 I've had로 바꿔서, I've had a c o l d for almost a month. 만약에 한달 넘었으면, for over a month. 그래서, have pp는 언제 쓰고, have been ing는 언제 쓰나, 이런 것들을 오늘 다 알아봤는데, 배웠던 이 규칙을 그대로 지켜서 말을 하면, 자연스럽게 쓸수 있을 겁니다.